읽어보면은 가지에 쌓인 눈이 머리 위로 반짝이며 떨어졌다. 보이죠? 여기 가지에 쌓인 이 눈들이 다 눈입니다, 여러분.
음.
쌓여서 여기 반짝반짝 보이나요, 여러분? 아이, 호빵 같은 아이 위에 차라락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 음.
넘겨볼게요. 이야, 너무 귀엽죠?
예.
보면은 장갑을 벗어서 손가락으로 띡 뽀득 뽀득 오, 눈과 입을 만들어주니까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해요, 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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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이렇게요.
예.
네. 자, 이 아이가 뭐라고 하죠?
안녕.
안녕. 와. 빨리 하세요.
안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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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태어난 아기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모든 게 다 신기해서.
와, 와, 신기해, 와, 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이 호빵 같은 아이가 들려 하니까 이 입김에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들려 할 때 이제 입김이 녹아가지고 녹아서 귀가 생긴 거예요, 귀.
예. 아.
그래서 응, 들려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어.
야, 근데 얘가 한쪽 귀 생겼으니까 자기 손으로 한쪽 귀 띡
음.
해가지고 꼬르르 눈아이가 배고픈지 꼬르륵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그럼 어떻게 했는지 볼게요. 오, 눈을 뭉쳐가지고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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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뭉쳐서 자, 눈빵이야.
<laughs>
어, 맛있어. <laughs> 와, 눈을 뽀득뽀득 만들어서 자, 눈빵 먹어 하니까 으, 차가워.
음.
<laughs> 너무 귀엽죠, 여러분? 넘겨볼게요. 자, 너도 먹어. 냠, 맛있어.
토끼다.
네, 토끼다! 이렇게 토끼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네. 토람인가요?
네, 맞아요. 여기 호빵 같은 아이는 호, 손이 시려워서 호, 불고 있네요.
음. 네.
한번 또 볼게요.
아, 코가 왜 이렇게 나오죠?
음.
음.
그렇게 겨울의 한가운데에서 눈아이를 만났다.
음.
응, 야, 같이 가. 토끼, 토끼, 토끼.
호빵 같은 아이의 체온 때문에 눈아이의 손이 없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네. 음. 서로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음.
어? 녹는다는 거를.
음.
헉, 녹는다는 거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어. 아니요. 사라진다.
그렇죠.
여기 읽어볼게요. 눈아이의 손이 녹아내렸다.
녹아내렸다.
자, 그래서 자신의 그 빨간 장갑을 눈아이 손에 끼워줬어요.
어.
끼워서 같이 손을 잡고 갑니다. 히히히 하면서 우리는 다시 눈 덮인 언덕을 올랐다.
어. 예.
깨알. 귀 보이나요, 여러분?
아, 귀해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귀, 아까 전에 안녕달 동화책의 특징은 이렇게 이름 뭐라 했죠? 만화책처럼 보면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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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음.
근데 지금 아까랑 다른 게 눈이 내리고 있어요.
네.
이 눈이 점점 쌓이고 있거든요.
오.
와,
뭔가 바람 소리가 여러분 들리는 것 같지 않나요?
네, 그리고 새들의 그 움직임도 느껴져요. 예.
그 날아가는 그 소리와 눈이 이렇게 쌓여서
예. 예.
밟고 올라가는 소리와, 맞네, 사슴 또 노루, 노루 사슴 이런 친구들이 눈밭을 이렇게 뛰어다니는.
고. 음. 음음.
근데 이런 아이들은 또 눈밭에 뛰잖아요.
음.
소리도 안 들려.
음.
정말 예쁜 소리가 들려요.
음.
이렇게 발소리도 없는.
음. 음, 맞아.
네, 아, 여러분들 이 그림을 마음에 가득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 와. 눈아이는 어느새 손이 닿지 않을 만큼 커다래졌다. <laughs> 이거 봐봐 하면서 같이 탈래? 우와. 놀았죠? 쌩와, 어?
생화.
대굴대굴, 와.
아.
아, 토람씨가 진짜 잠이 올 것 같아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잠이 오지 않습니다.
아니요. 지금 이, 이거는 잠이 올 수 있도록, 네, 잠 오는 동안 괜찮아 툭툭 굴러가서 <laughs> 이 나뭇잎이랑 이렇게 좀 더, 네, 좀 더러워졌네요.
예. <laughs> 어, 낙엽도 묻어있고 뭐 예쁘네요. 예.
네. 음, 안 아파? 아프지 않도록 이렇게 훅 불어주니까 울고 있네요.
누나이가 울어요. 어.
따뜻하게 불어주니 입김이, 입김이 눈아이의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왜 울어? 따뜻해서.
이렇게 감동적인 부분에서 초치면 안 되는데.
네.
그
따뜻해서 눈이 녹는데 마음도 따뜻하니까 또 사람이 눈물을 또 흘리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걸 어 그러니까 그 감동받아서 그렇다는 개념을 어 이런 걸 통해서도 이렇게 알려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렇죠. 감동받아서. 그렇죠. 응. 네.
잠, 잠깐 쉬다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좀 화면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아까 전에 눈아이가 눈물을 흘렸잖아요.
네.
마음이 어, 호호 불어주는 거기에 감동해서 눈아이가 이렇게 눈물을 흘린 것 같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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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눈아이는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뭘 알아요?
근데 차마 너가 호호 불어주니까 내가 너의 그 따뜻함에 녹아내려서 사라질 수 있다는 거를 말할 수 없잖아요. 따뜻해서 그 네 글자에
음. 분석적으로 말하자면
분석은 필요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나의 따뜻함이 그러니까 녹아내린다는 게 없어진다, 사라진다, 죽는다는 관점으로 봤을 때는 나의 따뜻함이 상대방에게는 어떤 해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
네. 음. 너무 슬퍼. 너무 슬퍼. 네. 너무 슬퍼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거 왜 슬퍼요? 아, 당신에게 당신에게 따뜻함으로 다가가고 싶은데 그게 오히려 상대를 또 해칠 수가 있는가라고 했을 때 어, 생각보다 어, 살아보니까 그런 경우들이 생각보다 또 되게 아이러니하게 또 많을 수밖에 없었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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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누군가의 그 따뜻한 선의, 선의, 호의를 베풀잖아요.
예, 예.
그 누군가가 베풀었던 그 호의가 그 사람한테는 진짜 아픔이 되고 상처가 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헉, 보시죠 여러분. 따스한 햇볕 아래서
음.
눈 아이는 점점 작아지고 더러워졌다.
어.
지금 눈아이 여러분 눈, 코, 입에서 눈에서
눈물이 계속 흘리고 있어요.
네, 손도 녹아내리고 그래서
어.
지나가네요. 끼끼끼. 거기서 뭐해? 집에 안 가?
음.
아, 아무것도 아니야. 먼저 가. 이때 이 눈아이의 표정을 좀 보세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어, 왜 손을 뺐지? 눈아이는 자기 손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어, 왜 손을 뺐지? 내가 더러운 물이 되어도 우리는 친구야? 물어봅니다. 과연 이 아이의 대답은?
옹이라고 할 것 같아요.
응이라 하겠죠.
예.
저도 그러길 바라, 바랍니다.
어, 아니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네.
표정 보이시나요, 여러분?
근데 웃고 있어.
어, 나란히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숨바꼭질 할까? 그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나 뭔지 알 것 같아.
찾는다. 여전히 눈아이를 찾고 있어요. 이제 푸르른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디 있어? 이제 여름이 됐어요. 완연한 여름이 돼서 못 찾겠다, 깨꼬리.
음.
빨간 단풍나무도 하나 있네요.
음.
헉!
머리도 자랐어요. 남자의 머리가.
음, 음,
왜 못 찾아? 친구들이 물어보죠. 근데 이 단풍나무에 숨겨진 뭔가가 있어요, 여러분. 이 보이시나요? 아, 아, 아니야. 어? 갑자기 겨울이 찾아오고 눈이 내리기 시작하죠.
음,
어떤 여기 두 아버지와 딸인지 할아버지와 손녀인지 보이시죠? 할아버지와 손녀 같기도 하고 아빠와 딸 같기도 한데요.
음,
아이가, 여자아이가 이 붉은 나뭇잎 쌓인 곳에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어? 하면서 여기 끼워줍니다. 퓨, 퓨. 학교도 보이죠? 학교 근처에 여기 눈사람이, 눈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학교 등, 등굣길에 만나게 됐습니다.
응. 와,
아, 찾았다! 그 감동, 친구를 다시 찾은 그 기쁨. 웃고 있습니다.
어,
오늘 토람 씨는 이 눈아이를 같이 읽어보니까 어떤 느낌이셨나요?
한마디로 설명이 잘 안 되네요.
맞죠? 네.
예, 좀 뭐라고 그냥 여지를 남겨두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지를 더 남겨주었는지
네. 네. 응. 네.
아니면은 어, 그러니까 사라지는 게 슬픈 것인데 근데 또 겨울이 되면 또 다시 돌아오는 게 또 언젠가 또 만난다는 거라고 또 이해를 한다면 또 무작정 따뜻함이 또 그 눈아이를 녹였다 이렇게 말하기는 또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네. 응. 맞아. 언젠가는 다시 만들 수, 응, 맞아요. 맞아요. 네.
어쨌든 다음 해 겨울이 되면 우리 또 만날 수.
음, 맞아요. 우리는 있어. 저의 어린 시절도 생각나고, 음.
음,
그래서 어렸을 때 그런 상상해 보시죠, 여러분. 내가 만든 눈사람을 들고 가서 집에 냉동실에 넣어놓고 평생 같이 살아야지.
음, 음, 음.
그걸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가는 거예요.
아, 가지고 싶어서 함께 있고 싶어서?
응. 응. 그럼 집에 가면 녹잖아요, 여러분.
응.
알죠?
어, 신기하다.
근데 그, 그, 그 슬픔. 근데 하지만 매년 눈은 와요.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는 걸 저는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우리는 겨울이 되면 만날 수 있어.
있어.
여러분 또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이별은 <laughs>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니까요.
여기까지 안녕달 그림책 눈아이였습니다.
예, 예, 또 만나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잘 자, 잘 자요.
안녕. 예. 아, 저도 이제 잘 수 있어요.
<laughs> 네, 안녕.
안녕.